안녕하세요. 파키스탄 히말라야 고산지에서 온 자히드 후세인입니다. 후세인이라고 해서 아마 사담 후세인이 떠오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아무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K2 아시죠? 아, 보세요. 또 아웃도어 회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 아웃도어 회사 말고 K2 산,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그 산이 바로 제 고향이에요. 예, 중동이랑 종교 그리고 문화가 어느 정도 비슷하지만 파키스탄은 중동 절대 아니고요. 사실 중국, 인도, 이란 사이에 있습니다. 파키스탄은 민족이 너무 다양하고요. 언어만 30개 이상이 있습니다. 문화도 다르고 아예 민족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한국인들처럼 생긴 몽골족도 있고 아리안족, 아랍족, 펀잡족, 신드족, 파탄족 등등 엄청 다양해요. 더 파키스탄 사람들은 너무 친절해요. 외국인들이 오면 손님이 우선이다 라는 문화라 너무 잘해주고 좋아해요. 이슬람은 폭력적이고 극단적인 종교다. 절대로 아니에요. 이슬람이 호전적 종교라고 오해하는 것은 테러를 자행하는 일부 극단적 사례를 보고 전체를 재단하는 단순화의 오류를 범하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한 손에 코란, 한 손에 칼이라는 말을 한국에서 처음 들었고 진짜 깜짝 놀랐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슬람은 여성 차별적인 종교다? 이것은 사실과 다른 얘기입니다. 여성이 운전을 못하고, 여성이 남성들이랑 경기를 못 보고, 여성은 남성의 허락 없이 집에서 못 나가고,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의 이슬람 국가에서도 똑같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할랄이라는 게 사실 이슬람에서 허용되는 것, 그리고 허용되지 않은 것은 하람이라고 해요. 할랄의 반대가 하람인데요. 뭐 우리가 할랄이라고 하면은 바로 음식만 떠올릴 것 같은데 사실 행동도 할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열심히 일을 안 하고 월급만 받아가는 그것도 사실 할랄이 아니고요. 거짓말 치는 것도 할랄이 아니고 욕을 하는 것도 할랄이 아니고 사람 없을 때 뒤에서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얘기하는 것도 할랄이 아니고 등등등등 너무 많습니다. 음식도 중요하죠. 돼지고기랑 술은 절대 할랄이 될 수 없습니다. 쿠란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소, 닭, 양고기는 먹을 수 있는데 이슬람식으로 도축이 돼야만 이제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물이랑 채식이 다 할랄입니다. 한식이 할랄이 될 수 없다인데요. 사실 50% 이상의 한식은 벌써 할랄인 것 같습니다. 고기만 없으면 할랄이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할랄 한식을 한국에서 쉽게 찾을 수 있게 만들면은 진짜 많은 젊은이들이 한국에 여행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강의를 통해 파키스탄과 이슬람에 대한 여러분들이 좀 더 잘 알게 되고 한 걸음 더 우리의 간격이 가까워지는 시간이었기를 바라며 여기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히드 후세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